It's good? Good. It's good. It's good. 한번 제대로 표현해 주시면 안 돼요? It's good. It's good.
Good.
It's good?
짱짱.
It's good?
It's good.
아, 짱이다이?
짱이다이.
아이, 짱이다이?
짱이다이.
저 그건데. 형님, it's good? 정국산?
It's good.
정국산? 정국산. 내가 언젠가는
정말 뭐예요?
진짜.
와우. 토끼 죽었네.
찐해진 거 가위바위보. 오, 맛있겠다. 아, 이거 사.
묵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일 좀 하라고, 일 좀 하라고, 일 좀 하라고. 꼴등 정하기.
빠르면 진다 가위바위보. Yes, 빠르면 진다. 씹어주십시오. 씹어, 씹어, 씹어.
오케이, 갈게요. 자, 액션! 예. 일어나! 눈 떠!
진짜 잤어요. 못 들었어요. 그래서 뭐라 하는지.
도저히 반박 불가능한 bling bling한 외모. 하지만 무대만 내려왔다면 다른 사람이 나타난다. 분명 무대 위에서는 이렇게나 멋있었는데 대체 왜 무대만 내려오면 이러냐고요.
저런 건 왜 한 거예요?
4차원 같다고 외계인.
아, 네네. 아, 진짜요?
하긴 비긴즈 카메라에 포착된 얼굴 낭비만도 하루 이틀이 아니잖아.
아무리 이렇게 해도 내가 잘생긴 건 어차피 알고 있다라는
모든 것을 놓아버린 이 프리함.
약간 자신감?
아, 우리 또 뭐 있죠? 지난번에.
러브 당연하지.
아, 러브. 네. 자, 준비. 자, 동생부터 준비 시작. 반말해야 돼요.
야, 보석아! 춤으로 나 무시하는데 몇 번씩 틀린 거 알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해야지.
당연하지. 무슨 말? 너, 뭐, 화장실 환기 안 시키지?
안 하기로 했잖아.
들어오나? 자, 이 친구 빨리 들어와, 들어와. 자, 다음 질문. 솔직히 이 멤버는 연예인병에 걸린 것 같다는 멤버가 있나요?
제가 대답해도 전정국.
네.
나? 저요?
저요?
막내.
모든 형들이 말하면 왜? 내가 하는데 왜?
자,
너도.
이런 성격이 생겼어.
자,
네가 그래, 네가.
비, 정국 앞으로.
같은
비 앞으로 나오세요. 준비 시작.
야. 엄마.
아니, 저기 죄송한데요. 아, 야자 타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질문만 하세요.
적당히 해.
요즘 인사 잘 안 하지?
당연하지. 요즘 그래도 후배분들이 인사를 오면 다 씹지.
사실도 아닌데 뭐.
난 사실이에요?
화장실 한 개 안 시키지. 화장실 한 개 안 시키지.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환기시키면 되지. 아, 잘했어, 잘했어. 아니, 이쪽은 뭐 지금 뭐 그 축제 분위기였는데. 아니, 진.
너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티를 내. 네 명은 너무 우울한 반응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사실 저 하하형 팀 하고 싶었어요.
아, 바꿀 찬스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이유가 뭐야?
원하시는 얘기 손 드세요. 힙합 얘기를. 네.
아니, 이유가 뭐예요? 하하팀 하고 싶은 이유.
하하형이요? 하하형이 더 웃기잖아요.
아, 있어요. 아, 귀싸대기만 까도 있어요. 아, 원하시는 아니야. 누구세요, 제요? 모자 한번 벗을까? 여기까지 대머리가 한번 볼래요?
이렇게 들고 가요. 무대 올라가요. 1위를 못해요. 그러면 그냥 마시면서 내려와요.
빠라바빠빠빠빠빠빠빠라바. 방탄소년단이 1위를 했습니다. 와.
아, 형 벌써도 부키 있어요.
내 통.
굳이 만류하는데 지민이가 한 통 더 넣는다.
아, 제가 그래서 1위를 한다면 물을 담아서 원샷 하겠다고 말을 했었는데 솔직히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우정 게임을 통해서 우리 한번 이걸 다 같이 우리 우정을 좀 과시를 하면서 이거를 공약을 한번 실천해 봅시다 우리.
일단 나 먼저 할게.
네, 바로 시작합시다. 네. 에이, 진짜. 자, 다음.
내가 할게.
그래, 우리 비 믿는다. 와. <laughs> 야, 이거 혀를 담그면 어떡하냐.
아, 진짜 너무하네, 친구들. 아.
뭐야, 진짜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설마. 아, 형, 진짜.
아이, 그건 아니야.
아, 형.
그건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잖아요.
1분 더 하셔야 돼, 1분 더 하셔야 돼.
아, 뭐네, 이게.
뭐, 아유.
지금 자다 취한다니까. 마셔줘야 돼.
뭐가 되게. 안 마시겠어? 아, 진짜.
자, 정국이.
정국이.
아니, 이게 안에 뭐 누가 양치 안 했어요?
와, 정국이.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거 진짜? 와, 대박!
이제 마지막.
한 번 입 대면 1ml당 한 대예요.
네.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끝났다, 망했다, 이거. 아, 진짜 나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아, 진짜 괜찮아요?
제가 정말 도와주길 원해요?
아, 저기 도와주세요.
나 오줌 싼다.
와.
이제 중요한 건 자꾸 마시는 거야? 우와, 우와.
배 나왔어.
네.
만약에 오늘 받으면 공약 또 딴 거 해야죠.
오늘 저희 호비가 여기에 물을 담아 마신다는 소식.
가득 채워주셔야 돼요.
대박.
산호도 잘 끝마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끝나고.
대박.
아, 호바 여기 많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하자. 지금 정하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가위바위보. 아! 보통 이런 건 제안한 사람이 걸리는
안 되면 지금 가위바위보! 안 되면 지금 가위바위보!
자, 오늘 1위를
안 했으면 좋겠다.
방탄소년단 런 축하합니다!
세트로피라 안에 뭐가 많더라고요. 근데 마셨어요.
아이고. 이 멤버 이 점은 좀 고쳤으면 좋겠다라는 거 좀 있어요?
형, 저 안 때렸으면 좋겠어요.
잘 말해보라고.
그래, 정국이는.
정국이.
그만 형들을 이제 밑으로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만 형들을 밑으로 왜요?
정국 on top이에요. 정국이 나중에 헬스하면 진짜 우리 다 잡아먹을걸요?
우리 정국이 20살 되잖아요, 이제. 끝났어요, 우리 형.
우리 죽었어요.
우리 끝났어요. 네, 정국이 무섭습니다. 정국이는 너무 키울 거예요.
네, 정국이.
근정, 근데.
저는 랩몬스터가 춤을 좀 더 잘 췄으면 좋겠어요.
오! 요, 즉흥 댄스 배틀 한번 해주세요. 지금.
괜찮아, 괜찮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야. 이거 벌칙이 아닌 거예요? 벌칙이 아니라 팔자랑인데, 이거? 아, 힘죽이 있어요, 힘죽.
가능합니다.
폭력 쓰시면 안 됩니다. 폭력 방송이거든요.
안쪽이 아니라 뒤쪽이에요. 안쪽을 꼬집으라고요.
안쪽. 어디 꼬집을까?
아, 여기요.
거기요.
아, 그렇게 꼬집으시면 안 돼요.
알았어, 알았어.
진짜 나 주세요. 아프다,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잘한다.
아우, 야, 야, 야.
오, 멍 들었어.
멍 들었어요? 아, 나 진짜.
뭘 알아.
저 방탄 잘 챙겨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데뷔 전부터 음료수도 잘 사주고, 아이스크림도 잘 쏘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정국! 전정국! 내가 너보다 2살이 많아. 2년을 더 살았어. 밥을 2130그릇 더 먹었다고. 키 작다고 머리를 쓰다모.
그때가 언제죠?
이 자식이!
기억 못하시는 건가요?
형이 너무 친근하고 좋으니까요.
아.
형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형이. 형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형이.
아, 그리고 대리님! 꼬맹이라고 하시는데 슈가 형도 꼬맹이 하면 안 돼요! 저 슈가 형이랑 1cm 차이 나요!